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뭐 이렇게 맛있는 거 먹냐? 맛있어?
어?
맛있어? 맛있,
어렵고,
음.
그다음에, 좀더 깜빡으로 쏟았고. 어허. 네. 어떻게, 어, 명성고등학교 학생. 어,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열 시 십 분쯤 사이렌이 울리던, 울리며 하던 것을 당장 멈추고 각 교실에서 가장 빠른 대피로로 선생님의 인도에 음, 소방 대피 훈련을 실시합니다. 십일월 이십이일 열 시 십 분. 음, 그렇구만.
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야.
오,
맹심 없어.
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, 학교가 좀 많이 늘은 것 같은데.
야, 씨, 뭐, 이거 뭐냐?